마피아 42의 아버지 우리 나성수 대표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로 맞이할까요? 아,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마피아42 만든 나성수라고 합니다. 이랬을 때 좀 더 이제 가치를 가질 수 있지 않게 될까, 크게 보면은 그런 점을 조금 살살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이쁘게 봐주세요 뭐 이런 뜻이죠. 예.
예쁘게 봐주세요. <laughs> 예쁘게 봐주세요. 마피아에게 이 능력을 썼을 경우에, 경찰이 자기를 조사할 경우에 예쁘게 봐주세요.
형은 다 알 수가 있어.
잘 안 들리죠?
아니요.
아, 또박도 잘 들리셨어요?
예, 저희는 마피아 유저들끼리는 원래 알아들을 수 있는, 저는 입 모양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.
마피아 유저들끼리 또 통하는 게 있다.
예.
마스크를 끼고 있는 이 모양은 어떻게 보신 거죠? <laughs>
제가 마술사의 투시라는 능력이 있는데, 네, 아무튼.
형은 다 알 수가 있는데.